여러 해 계속된 코로나 상황이 교회적으론 장기 결석자가 많아지게 되었고 저는 셀 분가한 지 얼마 안 되었던 터라 관계 맺기에 어려움과 함께 그저 잠잠한 권위로 셀리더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교회에서 프로세스 제자 양육이 재개되었고 코로나 전 제자대학 일 학기 양육을 남편과 함께 받았기에 이번엔 제자대학 이 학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평일엔 일 때문에 엄두도 못 낼 저녁 시간에 남편은 매번 고전을 하며 양육을 이어가게 되었고 급기야 나중엔 탈락하지 않으려 일을 포기하기도 하며 양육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자 훈련을 하며 받은 은혜와 바꿀 수 없는 큰 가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매번 받은 은혜와 깨닫는 바가 컸습니다. 하나님 법 아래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순종인데 저는 그간 셀 사역이 빵점짜리였습니다. 장결 가족은 못 만나겠다. 장애인 가족은 어렵다. 이런 구실을 내세워 진전이 없는 나날을 보냈습니다. 양육시간, 순종이 없는 무지한 저를 되돌아보며 회개하였습니다. 주님은 완전한 자를 부르시는 게 아니라 순종한 자를 부르시며 연약함도 아시기에 채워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도록 새 힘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순종하면 만들어 쓰신다 함을 믿고 일단 복음을 잘 모르는 장애인 가정에서 행복 모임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쉽지 않았습니다. 시작부터 코로나 자가 격리 덫에 걸리더니 이어선 행복 모임 장소 제공 가정도 확진되어 격리에 들어간 것입니다. 허탈감이 오려는 순간 문득 뭐라도 하자. 주님은 주님께 순종하려는 우리의 의지를 기쁘게 받으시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장애인 가정은 의지할 데 없이 코로나 확진에 대처가 전무한 상태였고 당황해하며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방역용품과 의약품, 식료품들을 제공하고 수시로 체크하며 두 주간을 통화하다 보니 어느덧 세 식구는 잘 회복되었습니다. 그 후 그간 쌓인 신뢰로 처음 우려와는 달리 행복 모임을 자연스럽게 열게 되었습니다. 매주 저를 기다리며 반겨 맞아주니 기쁨도 두 배가 되었습니다.
그 가정에 복음을 선포하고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코로나 상황을 최상의 도구로 삼아 복이 되게 하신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장결 가족도 전화하며 일터로 찾아가서 직접 만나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령님 의지하여 셀 가족에게 복음이 잘 흘러갈 수 있기를 소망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가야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말씀. 아멘. 마냥 부담스럽게만 했던 셀리더도 나의 사명이며 영광스러운 책임임을, 직책임을 배웠기에 지극히 작은 것부터 충성되어지리라 다짐해 봅니다. 저의 친정아버지는 석 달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기독교 집안에서 고집스럽게 교회에 나가지 않으셨습니다. 저의 오랜 베스트로 계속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공무원이셨고 순천시 신지식인 일 호로 선정될 만큼 자신이 넘치신 분이셨습니다. 자신을 내려놓고 주님을 모시기엔 용납이 안 되셨습니다. 그렇게 건강하셨던 아버지가 어느 날 호흡곤란이 왔습니다. 폐섬유화가 진행됐고 입원 후 치료를 기대했으나 마지막을 준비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저는 급박한 심정으로 제발 아버지의 영혼을 구원해달라 주님께 매달렸습니다. 믿음의 일대이셨던 저희 할머니께서는 살아생전에 매일 새벽 골방에서 예배를 드리며 온 가족과 자손들 이름을 부르며 꽤 오랜 시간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때 어린 저는 잠귀가 밝은 탓에 그 시간이면 갈등에 갈등을 겪으며 일어나 함께 예배를 드렸었는데 할머니의 첫 번째 기도 대상자는 장남인 아버지셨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 넘게 주님 앞에 기도한 아버지의 이름, 그의 어머니가 불렀던 그 이름을 기억하사 헛되이 마옵시고 또한 저의 기도도 들어주시사 사무엘을 세 번씩이나 부르셨던 주님이 저의 아버지도 주님이 불러주셔서 구원해 주세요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 당시 친정엄마도 무릎 손상으로 이십사 시간 돌봐드렸어야 했는데 형제 중 그 일은 제가 맡았습니다. 매일 애가 탔습니다. 아버지 곁에 갈 수도 없고 병원엔 지정보호자만 있는데 부활절날 갑자기 엄마가 아버지를 봐야겠다 하셔서 모셔다 드리고 저는 장애인 셀가족을 데리고 부활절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셀가족과 은혜 넘치는 감격의 예배를 드린 그 시각 기적적으로 저의 아버지도 병실에서 눈물을 흘리며 주님을 믿노라 고개를 끄덕이시며 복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손을 붙잡고 그날 밤 아버지는 떠나가셨습니다. 할렐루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면 주님은 이렇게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매일 마시며 호흡한 공기, 한평생 고마운 줄 모르는데 한순간 폐가 굳으니 산소통 없인 일 분 일 초도 못 견디는 아버지를 떠나보내며 아, 우리가 그런 존재구나. 한없는 주님의 은혜를 값없이 받고 누리면서도 고마움은커녕 의식 없이 내 멋대로 계획하고 my way를 즐기는 인생들. 마지막 때에 주님의 구속하심을 받지 못하면 영원 형벌의 고통을 맛볼 텐데 라는 깨달음이 왔습니다. 마지막 날에 그토록 완고했던 아버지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오직 감사뿐입니다. 부르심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장례 이 주 후 전남 극동방송 특별전도팀에 참여하여 전화전도를 하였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마다 기도하며 영혼 구원이 간절해졌습니다. 고령의 나이 드신 전도 대상자분께 복음 메시지를 전할 때는 아버지가 생각나서 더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한 거룩한 사명임을 자각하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칠 절 말씀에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아멘. 함께 양육을 받은 남편도 시간이 지날수록 말씀 안에서 깨닫는 은혜가 깊어져 복음 전도의 사명이 일어나 유월엔 홈플러스 앞에서 함께 전도를 하였습니다. 살면서 남편이 교회 일에 먼저 나서서 신청해 보긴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함께 전도 가자고 합니다. 행함 있는 믿음을 내게 보이라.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머뭇, 머뭇하고 있는 제 자신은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럼에도 이제는 주님의 부르심 따라 성령님 의지하며 나가고 싶습니다. 제자대학 양육을 받으며 담임 목사님의 간절함, 아니 우리 주님의 간절함이 느껴졌습니다. 천하의 한 영혼이 귀하다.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겠노란 주님의 마음을 알아 귀한 영혼 살리는 재생산 사역자의 사명을 품고 하나님과 우리 하늘샘 교회에 제자 삼는 세계 비전의 소망을 그립니다. 부족할 수밖에 없지만 말씀과 기도로 내가 먼저 인격과 사역에 선하게 세워져서 어디든 쓰임받도록 거룩한 재생산 사역자의 길을 달려가겠습니다. 이렇게 양육을 마치고 제자대학 졸업을 할 수 있음도 은혜이며 감사입니다. 부족한 저희를 목사님 어깨 위에 세워주시려 끊임없이 인내하며 혼신으로 양육해 주신 스승 되신 어용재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부족해도 쓰시겠다 일꾼으로 불러주셔서 칠천십이 세계 비전 시대적 사명을 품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드리며 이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